안녕하십니까. 비대면 시대에 적합한 Smart X intelligence 로봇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힐스엔지니어링입니다. 설명드릴 순서는 사업 배경부터 솔루션, 마지막 팀 소개와 투자 유치까지 8단계에 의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 배경입니다. 4차 산업혁명 중에 핵심 사업인 메카트로닉스와 로봇 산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아시는 바와 같이 산업의 쌀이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와 데이터를 중심으로 해서 4차 산업혁명이 급속도로 진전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메카트로닉스인 로봇 산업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코로나19 시대에 비대면 사회를 선호하는 사회적 분위기에 편승하여 로봇 산업에 대한 산업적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더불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비대면 사회가 더욱더 가속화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미 아시는 바와 같이 social distance와 같이 생활 환경뿐만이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조차도 비대면 사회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고, 이런 일로 인하여 모든 산업 환경들이 지역화되어 가고 있고 공급망 관리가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AI를 기반으로 하는 산업용 로봇은 더더욱 그 중요성이 더 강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환경 사업 배경에 대한 세 번째 슬라이드입니다. 환경 변화에 따른 로봇 시장의 급부상 계기 중에는 산업 현장이 굉장히 열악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52시간 시행에 따라서 경영 현장의 애로가 증가되고 있고, 최저임금도 급격히 상승하고 함으로 인해서 사업자들이, 기업들이 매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경제인구가 출산율 저하로 인해서 경제인구가 굉장히 급감하고 있어서 구직자라든지 또 기업 입장에서 미스매치가 많이 발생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 시장은 굉장히 규모는 굉장히 큽니다. 27.7 billion US 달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 산업용 로봇 중에서 물류 로봇이 상당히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 위에도 인텔리전스 로봇은 검사 로봇, patrol 로봇, 방제 로봇, 방폭 로봇 다양하게 청소 로봇 다양하게 이렇게 확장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사업 배경에 대한 분야별 시장 전망입니다. 이 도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IFR 자료를 보면은 다양한 형태의 로봇이 발생되고 있지만, 등장하고 있지만, 특히 AI 기반의 AMR 형태의 물류 로봇이나 이런 산업 로봇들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리고 또 서비스 로봇 시장은 음식 배달 로봇과 같이 또 의료 로봇과 같이 다양한 형태로 그 전망성이 밝습니다. 이런 자료들을 맥큐리 로컬 컨설팅 펌에서 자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솔루션 현황입니다. AI 기반 서비스 로봇 플랫폼은 물류 로봇과 방역 로봇, 그 다음에 방제 방폭과 같은 특수 로봇, 그리고 드론을 이용한 물류센터 내의 스마트 팩토리 및 재고관리, 뭐 다양한 부분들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에 대한 embedded 소프트웨어는 전부 클라우드 서비스로 향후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아웃도어 영역으로 가게 되면 궤도용이라든지 재난 예방을 위한 여러 가지 다거점 센서들이 많이 이제 활용되어야 될 그런 상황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설명입니다. 요 가까운 그 어디죠? 이 코엑스에서 저희들이 CES 혁신상을 받고 난 다음에 이제 국무총리를 모시고 시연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덕분에 많은 시장에 많이 이제 홍보가 되었었는데 저희들이 그 방역 로봇이 있고요. 저희들의 방역 로봇은 이번에 CES 혁신상을 받았는데 다른 로봇들과 다르게 인체 해로운 UVC 방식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여러 가지 형태를 섞어서 썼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약제 스프레이 방식이 주 방식으로 활용이 되고 UVC가 이제 사람과 같이 있지 않은 그런 환경에서 쓸 수 있는 UVC 방역 방식도 같이 병행했다는 것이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세 가지 형태가 나옵니다. 사람하고 아이 컨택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환경에서는 이렇게 수직암을 이용해서 뭐라 그러죠? UVC 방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수직암을 이용해서 우리 스프레이 분사 방식을 또 쓰고, 그 다음에 놓치고 있는 부분들은 에어 서큘레이터나 다관절 로봇을 통해서 다목적 방역을 같이 함으로 인해서 매우 효과가 높았고요. 그리고 또 이 각각의 그 분사 방식들을 모듈형으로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서 저희들이 나누어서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류센터나 병원, 전시장, 호텔 등 다양한 현장에서 활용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류 로봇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됨으로 인해서 허리 높이의 작업선에서 모든 일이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안전주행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시속 5km, 곧 초속 1.2m의 그 속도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ayload는 100km부터 800km까지 다양하게 저희들이 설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 또 이 충전은 저희들이 교체식과 충전식을 같이 활용함으로 인해서 다양한 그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소비자들이 잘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잘 대응한다는 것도 있지만, 이제 소비자들이 이 로봇을 쓰고 난 다음에 쓰는 중간중간에 그런 경로 설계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다중 제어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예방 원격 AS를 할 수 있는 MTBF 기반의 예측 정비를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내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로봇이 충돌이 일어나지 말아야 되지만 다소 그런 위험이 있을 때에는 그런 부분들을 전부 self scanning하고 self checking을 할 수 있는 저희들의 그 소프트웨어를, embedded 소프트웨어를 내장하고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전 세계를 24시간 저희들이 실시간으로 통제하고 사용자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저희들이 그 산업 현장이 3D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Dirty, Danger, Difficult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제품 흐름 중심의 산업 현장을 인간활동 중심의 산업 현장으로 바뀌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그 반대말인 clean, easy, safe와 같은 그런 컨셉으로 세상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이 robotics가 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로봇에 대한 사용자 비용을 좀 경감해주기 위해서 렌탈 서비스로 앞으로 진행할 것이고, 그리고 embedded 소프트웨어는 전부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하려는 사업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 비전입니다. 여기 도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중소기업청에서 제공하고 있는 많은 로봇의 포트폴리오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중에서 화물 및 야외 물류 로봇이라든지 물류 이송 로봇이라든지 화재 재난 감시 및 보안 로봇, 요새 이제 산업 현장에서 화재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화재를 초기 제압할 수 있는 그런 로봇도 필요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그 중부발전이라든지 그런 산업 현장에 지금 POC를 하고 있는 그 로봇들은 그런 코로나라든지 여러 가지 위험으로부터 사람을 좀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patrol 로봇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연구개발해서 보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비전은 SmartX Robotics라 그래서 상당히 다양한 형태의 로봇을 산업 현장에 제공할 계획입니다. 저희들의 마케팅 전략입니다. 아마존과 겟젯블루가 있는데요. 특히 겟젯블루는 뉴욕에 있는 월 2천만 명의 transaction이 일어나고 있는 이커머스 사이트입니다. 저희들이 중국의 유비테크와 함께 저희들이 올라가 있는데 굉장히 많은 시장의 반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말씀드린 바와 같이 CES 혁신상을 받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죠? Red Dot Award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많이 알려져 있음으로 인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많은 러브콜이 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미 아시는 바와 같이 한국경제나 KBS와 같은 지명도 있는 매체를 통해서 많이 이제 언론에 홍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CES 혁신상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우위성을 인정받았고, 그 다음에 독일에서 레드닷컴을 저희들이 나가서 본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도 매우 우수하다고 평가되어서 시장에서 큰 호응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저희들 그 제품의 장점은 경쟁업체들이 가지고 있는 엔지니어링 중심적인 그런 제품 연구 개발이 아니라 고객들이 잘 쓸 수 있도록 URS를 잘 저희들이 발취해내고 기술에 반영해서 나중에 이 사용할 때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 and solution까지 저희들이 애프터마켓까지 전부 보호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특허는 한 20개 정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로부터 저희들이 7개의 로봇 관련 우수 특허들을 저희들이 이관받아서 로봇 연구 개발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카이스트 쪽에서도 저희들이 공동 연구를 하고 있고, 이스라엘 쪽에도 공동 R&D를 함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기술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쟁업체라고 할 수 있는 프랑스의 에피던스라든지 미국의 인비아 로보틱스가 있는데요. 이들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술들은 전부 이 RMS나 SCS, DIS와 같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다양한 뭐랄까 embedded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저희들은 이 물류 방역 안내 로봇 곳곳에 이 세 가지의 그 embedded 소프트웨어를 지원함으로 인해서 사용자가 가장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로봇을 만들고 있다는 것이 큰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방역 로봇 같은 경우에는 그 UVC 방역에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그 현장 적용형 practical technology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고객들이 다양하게 안전하게 그리고 또 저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사업 계획입니다. 현재 매출 전망은 앞으로 3년여에 걸쳐서 350억의 매출을 저희들이 달성할 예정이고요. 매년 10% 정도의 저희들이 R&D 투자를 함으로 인해서 30억 정도를 저희들이 매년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을 30% 정도 저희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팀 빌딩입니다. 저를 비롯해서 CTO, CSO님이 전부 삼성그룹 출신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떤 기업 경영에 있어서 문화적 일체성을 갖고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성항공, 삼성전자의 출신들로 저희들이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술 인력들은 한양대학교, 그 다음에 에트리, 성균관대학교, 그 다음에 LG그룹 출신들의 우수한 개발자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필요로 하는 투자 유치 규모입니다. 한 30억 정도를 저희들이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초에 한 10억 정도를 조달을 했기 때문에 20억 정도의 그 인력을 투자를 저희들이 유치하게 된다고 하면은 R&D 개발을 하기 위한 우수 인력 확보와 그다음에 양산화를 위한 인프라 구축에 활용하고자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